구원받은 사람은 함부로 살면 안 돼요. 그 입에서 함부로 더러운 말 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의로우시잖아요. 나를 살려주신 분이 의로우신 분인데 그 의로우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함부로 말하고 살고 그러면 당연히 안 되죠. 그럴 수는 없어요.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지는 못해도 예수님 욕먹이지는 말아야죠. 내가 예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그러지는 못한다라고 할지라도 예수님 욕먹이는 짓은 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구원받은 사람은요, 구원받고 나면 생활도 바뀌어야 되지만 입도 바뀌어야 돼요. 구원받은 사람, 예수님이 본이에요. 그 입에 괴사가 없어요. 뭐 예수님이 욕 안 하셨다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입으로 죄가 될 만한 것은 아예 말씀 안 하셨다 그 얘기잖아요. 이십삼 절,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능력 없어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요? 예수님이 능력이 없습니까? 아니에요. 지옥 가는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셔야만 돼요.